여기 있는 이 고양이는 꼬리가 잘려 있어요. 음, 꼬리가 잘려 있어.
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해설 방송을 포함하고 있으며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미디어재단의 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.
꼬리가 잘려서 다른 고양, 고양이들보다 좀 커요. 음. 흉터가 많어. 음, 좀 많이 싸웠나봐. <laughs> 음, 좀 많이 싸운 고양이야. 귀, 귀라든가 이런 좀 많이 찢어지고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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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응, 먹어. 그러니까 그 생긴 고양이들이 한 세네 마리잖아요. 음, 얘는 한 마리란 말이야. <laughs> 응, 밀려나. 음, 밀려나요.